안녕하세요. 윌리엄 리입니다. Brainless 문재인 정권. 오늘 방송 쉬고 싶었는데 오늘 지적하는 상황의 혼란을 틈타 탄핵 찬성파들이 기승을 부릴 조짐이 있어, 기승을 부릴 조짐이 있어 아니라 이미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불가피하게 분명히 해야 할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윤석열이 문재인 정권을 위태롭게 할 짓을 과연 하겠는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윤석열이 웬만해선 문재인 정권을 위태롭게 만들 일은 하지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그런데 일부에선 윤석열이 절대로 문재인 정권을 위태롭게 만들 일은 하지 않을 거다. 절대로, 아직 실수로 절대로가 두 번 붙었습니다. 아무튼 절대로 절대로 하지 않을 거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경우에 절대로라는 표현은 틀릴 가능성을 높이는 표현이고 섣부를 위험이 있습니다. 자, 웬만해선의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일 거냐에 대해서는 지금 정도로는 그 웬만해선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판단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웬만해선 부분, 이게 참 delicate한 부분이에요. 쉽게 판단할 일이 아니에요. 개인적 의견으로는 이제 변희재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너무 쉽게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타블렛 PC와 관련되어 생각하는 것에 지나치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타블렛 PC하고 윤석열하고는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절대로 문재인을 배반할 리가 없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걸 건드릴 생각 없었습니다. 변희재 말이 맞건 틀리건 간에 별 상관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탄핵 찬성파가 사람들의 이에 대한 오판을 악용하려는 기미가 보이고, 이게 변희재는 행보상 여러 논란거리가 있지만 최소한 탄핵 찬성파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본의 아니게 탄핵 찬성파들을 돕는 거나 마찬가지의 판단을 하고 있어서, 그리고 이를 갖다 방송에서 내보낸다고 생각해서 굳이 이 부분을 지적하고 지나가기로 했습니다. 물론 윤석열은 아시다시피 질이 좋은 인간은 절대 아닙니다. 전형적인 악인이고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 무고한 남을 쉽게 희생시킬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절대로 믿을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조국도 마찬가지 종류의 인간입니다. 사실 둘 다 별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윤석열이 좌빨임으로 문재인 편을 들 거라는 생각에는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좀 잘못된 거예요. 그는 좌빨이라기보다는 박지원 라인의 채동욱계 인물로서 검찰 내에서 자기 입지를 다져온 전형적인 출세 지향주의자이며 정치 철학이라는 게 있는지는 상당히 회의적인 사람입니다. 출세를 위해서는 이념, 나라의 존망 같은 거 생각 않는 사람이죠. 그를 만나본 어느 언론사 사주는 사석에서 윤석열은 검찰총장 자리로 만족할 사람 같지 않다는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문재인 일당이 놀라울 정도로 머리가 나쁘다고 한 이유는 윤석열은 권력 추구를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는 속성을 가졌어요. 그런 성격의 사람이에요. 이 속성에 대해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 판단을 했다는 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문재인 일당은 윤석열이 검찰총장 정도의 권력 욕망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착각한 겁니다. 그 이상은 바라보지 않을 거다. 검찰총장만 만들어주면 지들 뜻대로 해줄 거다. 여러분이 자세하게 관찰하면 조국과 윤석열은 결국 양립이 쉽지 않은 사람들임을 쉽게 알 수 있어요.
이거 설명하다 보면 깁니다. 이거 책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왜 그런지 검찰 내부의 속성이나 그런 것까지 다. 아니요, 오상방위도 몰라서 헤맨 사람들을 갖다 검사들이 상전으로 모시고 싶어 하겠습니까? 말이 안 되죠. 저는 이 두 사람이 다 포스트 문재인을 노리는 사람들이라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그 이상의 그 권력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적당히 뭐 국무총리 정도까지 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봅니다. 한도 끝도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권력욕이. 윤석열이 설마 대통령직을 노리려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까지 이 사람의 행적으로 미뤄보아 검찰총장을 넘어서는 권력을 지향한다고 해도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딱 적당한 수준으로 권력을 추구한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이 사람은 행동은 끝까지 가겠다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끝까지 가지 않으면요, 이 사람은 중간에 반드시 반드시 좌초하고 박살나게 돼 있어요. 지금 그런 식으로 무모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만약 대통령을 노린다면 이제 문재인 다음 자리가 아니면 기회가 없다고 봐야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 윤석열과 조국, 이해관계도 그렇고 감정 양면에서 다 정면 충돌을 피할 수 없는 지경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 이해관계라는 게 윤석열이 자칫하면 검찰총장이라는 거대 권력에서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국은 윤석열을 몰락시켜야 자신이 대통령이 될 수 있으며 검찰에 의한 자기 가족의 몰락을 막을 수 있다는 절박감이 있어요. 지금 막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박근혜 전 대통령 저기 입원 조치 7월 16일 날 입원하죠. 뭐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지금 계속 자기 아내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 뭐 그런 걸 갖다 계속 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내부에 그걸 갖다 자기가 바꿀 수 있는 거 다 바꾸고 있어요. 지금으로선 둘 사이에 타협의 여지가 과연 있느냐를 검토해보면 참으로 회의적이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이 타협점을 도출할 길을 생각해보지도 않고 부딪히면 둘 다 크게 다칠 테니 둘은 결국 타협을 볼 수밖에 없다는 논리는 이제 사실 보면 중간 과정을 생략한 것 같은 이야기죠. 그 논리가 사실 중간 과정을 갖다 다 면밀히 검토해보면 이게 도출이 안 돼요. 이런 논리가. 자, 왜 그런지 계속 봅시다. 이 둘의 타협이 도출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타협 중지할 만한 중요 공작 세력인 중국이 지금 제 코가 석자인 상황이란 점이에요. 홍콩 문제가 이제 중국 국내 내정의 불안정으로 연결되어 북경의 술집은 몇 달째 모두 영업을 정지시킬 정도로 신경이 곤두서 있습니다. 한국의 87년도 6월 대규모 반정부 시위가 결국 89년 천안문 사태의 발단이 된 과거를 무시하고 촛불 시위로 박근혜를 축출하는 공작을 한 시진핑이 부메랑을 맞고 있는 셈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요, 문재인 정권이 윤석열한테 너무나도 큰 권력을 허용하고 말았어요. 그걸 넉넉히 있었던 거예요. 문재인 정권의 안정을 위해서 윤석열을 견제를 했어야 되는데 견제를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 와서 견제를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윤석열이 중앙지검장을 지낼 때 검찰의 요직을 자기 인맥으로 채워나갈 적에 이를 방치했습니다. 타블렛 PC건으로 박근혜 모함에 적극 앞장선 윤석열이 문재인 정권에 끝까지 적극적으로 협력할 것이라고 너무 쉽게 믿은 겁니다. 그래서 현재 검찰 내에서 검찰 요직에 윤석열을 견제하거나 껄끄럽게 할 만한 검사가 거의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평검사 중에서는 문재인 쪽에 충성하는 검사가 있어요. 그런데 요직에 있는 검사들은 다 윤석열에 절대 충성하는, 진짜 한마디로 호위무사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윤석열을 두고 역대 검찰총장들 중 최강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검찰총장이라는 의견이 법조계에 파다합니다. 자, 윤석열을 검찰총장직에 앉으면 자기들 말을 고분고분하게 들어서, 왜냐면 윤석열이 야망의 한계가 검찰총장 정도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 다음엔 고분고분하게 들으면 검찰 힘을 약화시키는 것에 총대를 맬 것이라고 너무나도 쉽게 믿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국과 윤석열의 성격을 살펴보면요, 이 두 사람 다 무모한 성격이 있어요. All or nothing, 밀어붙이는 성격이 다분한 사람들입니다. 극단적 자기중심주의, 극단적 권력 추구 성향, 그리고 지금 현재 극단적으로 둘의 이해관계가 대립에서 벗어날 길이 보이지 않아요. Deadlock이라고 하죠. 맞물려가지고 빠져나갈 수 없는 걸 deadlock이라고 그래요. Stalemate라고도 하죠. 완전히 지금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둘 간의 힘의 균형 깨지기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지금으로서는 누가 우위에 있다고 쉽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윤석열이 좀 다소 우위입니다. 언론이 좀 윤석열을 갖다 편드는 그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윤석열이 지금 다소 우위예요. 근데 엄청나게 우위도 아니고요. 이조차 언제 뒤집어질지도 모르는 불안정한 우위예요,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이 우유부단하게 판단할 여유가 없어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좌파 내부의 이 갈등이나 이런 것을 갖다 김정일, 김대중이 이 사람들이 다 coordination을 했었어요. 이걸 갖다 중재를 하고 가라앉혀주고 심지어는 뭐 숙청 뭐 그런 것 단계까지 해서라도 이게 분란이 가라앉혔는데 이 두 사람이 살아있었으면요, 이 상황에서 분명 조국을 희생시키고 수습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지금 현재 종북의 수괴인 한완상과 박성준, 한명숙의 남편이죠. 이 두 사람은 김정일이나 김대중 수준의 지략이 없는 자들입니다. 지략이 훨씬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뭐 김정은은 더 말할 것도 없고요. 이건 뭐 지략이 아니라, 근데 뭐 문재인보다는 낫습니다. 김정은이 머리 돌아가는 거는. 자, 특히 조국을 민정수석에 앉힌 박성준, 본의 아니게 대한민국을 살렸습니다. 본의 아니게요. 물론 그렇다고 그 죄가, 반역죄가 전혀 감해지는 건 아닙니다만 조국 작은 할아버지가 남로당 노동부장이었다는 걸 너무 높이 산 겁니다. 자, 이 두 사람, 조국과 윤석열은 기차가 서로에게 질주하는 식의 치킨 게임을, 그러니까 외나무 다리에서 사실 서로에게 서로를 향해서 뛰는 식인데요. 문제는 뭐냐면 밑이 까마득해요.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거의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상대를 갖다 밀어내, <laughs> 그렇게 뒤로 돌 수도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 빨리 뛰어가지고, 아니, 웬 중간에 서면 또 떨어져요. 힘으로 그냥 상대편을 갖다 튕겨내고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야 자기가 사는 상황이에요. 둘 다. 게다가 둘 다 쫄릴 게 없고 믿는 구석들이 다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문재인이 이 둘의 충돌을 막을 수 있는 아무런 방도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둘 중 내가 좀 전에 말했잖아요. 정면 충돌을 회피하는 사람이 있으면 상대편 무사하고 자기가 박살나고 그런 상황이에요. 일단은 저놈부터 치우고 그 다음을 생각하자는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불가피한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해외 도피 같은 걸로 이제 밖에 없어요. 한쪽이 해외로 도피한다든지. 근데 이 상황에서 윤석열이 해외로 도망가겠습니까? 조국이 도망가겠습니까? 지금으로서는 윤석열이 세력적으로 약간 우위예요. 그러나 이제 문재인 등 종북 일당은 조국을 지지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두 사람이 이제 상황이 뭐냐면요. 거의 백도 아니면 뭐예요. 둘 다 백도 아니면 뭐로 몰린 상황이에요. 극단적인 상황이에요. 그리고 둘 사이는 전형적인 제로섬 게임이에요. 윈윈 게임이 될 여지가 없습니다. 그게 진짜 큰 문제입니다. 이해관계 그리고 감정, 이 모든 것이 정면 충돌하고 있어요. 이 deadlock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웬만해선 중재가 안 됩니다. 이게 중재가 안 되면 결국은 뭐냐면 김정일이나 김대중 같은 사람이 있었으면 둘 중에서 힘이 조금이라도 열위에 있는 사람을 갖다 쳐내고 상황을 갖다 정리를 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윤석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 윤석열도 나중에 적당한 기회 봐가지고 쳐내는데 일단은 상황을 가라앉혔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박성준의 경우는 권위가 달린 문제예요. 여기서 박성준 권위가 와르르 무너집니다. 조국 쳐내면. 이 사람이 평생 동안 그 종북질했던 것이 다 부정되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위해서라도 조국 포기 못합니다. 자, 검찰 수사관이 괌에서 조범동과 만나서, 조범동이 이제 조국의 오촌 조카죠. 여기 조국 펀드하고 관련돼 있는 사람, 해외로 도피하고 있었는데 그 조범동과 만나서 그를 회유해서 임의동행 형식으로 한국으로 데려왔어요. 사실 자진귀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조범동은 도피 중 의문의 사망을 당할 수 있다는 공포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다고 봅니다. 사실 임의동행으로 귀국할 필요는 없었어요. 사실 검찰 수사관이 현지에서 조범동을 체포할 수 없습니다. 조범동 체포했다가는요, 미국 연방법 위반이에요. 그렇게 못합니다. 당연히. 결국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회유해서 데려온 거예요. 자발적으로 온 거예요. 조범동이 뭐 도망간 루트, 필리핀, 괌 뭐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보면은 이 사람이 도망을 갔다가 살인 청부업자에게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때문에 또 다른 곳으로 거처를 옮긴 그런 것 같은 느낌을 줘요. 아무튼 웬만해서 이런 회유에 넘어갔겠습니까? 다른 설명이 안 되죠. 자, 조범동을 이렇게까지 데려온 건 윤석열이 조국을 무너뜨릴 각오는 확실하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윤석열이 조국을 갖다 저기 비호해 줄 것 같으면 이렇게 데려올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결국 문재인 측으로부터 조국을 포기하겠다, 공수처를 포기하겠다는 항복을 받아낼 때까지는 계속적으로 조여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수가 없어요. No way out이에요, 진짜. 지금 윤석열 입장에서.
이거 항복을 받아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기도 권력을 추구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고 살아남는 거예요. 안 그러면 중간이 없어요. 적당히 끝날 수가 없어요. 자기는 그냥 구치소 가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여전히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리는 건 피하겠다는 염두에 두겠지만 일단 그보다는 항복을 받아내겠다는 걸 우선시할 거예요. 왜냐면 일단은 문재인 정권을 갖다 무너뜨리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윤석열 입장에서는 항복을 받아내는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결국 구치소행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진짜 숙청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몰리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문재인 정권은 조국과 윤석열 정면 충돌의 충격파를 이겨내지, 둘이 더구나 문제가 뭐냐면 둘이 가진 권력이 둘 다 커요. 엄청 커요. 이 부딪히면 이 충격파가 엄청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정권을 갖다 완전 박살낼 수 있을 정도의 충격파를 낼 수도 있어요. 사실 여기서 문재인 정권 쫄리면 조국을 갖다 포기하고 윤석열에게 항복해야 돼요. 근데 아까 말한 이유 때문에 박성준의 권위가 또 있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북한에서도 조국의 임명을 빨리 강행하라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윤석열은 기본적으로 자기네들 본류가 아니에요. 그냥 여기 기회주의적 출세 지상주의자예요. 좌빨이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들 입장에선 받아들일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윤석열한테 항복할 수도 없어요. 그냥 정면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겨내지 못하면 정권이 붕괴할 수도 있지만 정면 충돌을 막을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사람들은요, 여태까지 지금 너무 잘 흘러왔어. 상황이 너무 잘 흘러왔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잘 될 거라고 낙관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부딪혀도 설마 그럴 겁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문재인 정권이 자가 붕괴되면 권력을 거저 주워 먹겠다고 탄핵 찬성파들이 시체 냄새 맡고 날아드는 콘도르 같은 짓을 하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용어로는 콘도르가 아니라 vulture예요. Vulture, V-U-L-T-U-R-E, vulture예요. 그런데 한국말은 이것에 해당되는 말이 없더라고요. 이게 아프리카에 있죠. 시체 냄새 맡고 나면 이게 쫙 몰려듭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사냥 같은 걸 잘 안 해요. 기본적으로 죽을 동물이 있다. 아, 죽을 것 같다. 그러니까 사냥, 뭐 이미 시체가 썩는 냄새가 나면 또 몰려들고, 이 죽음의 기운을 맡으면 그 옆에서 와서 기다립니다. 싸우지 않아요. 죽을 때까지 기다리고 먹으려고 옆에서 기다립니다. 지금 이 vulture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탄핵 찬성파들이 저쪽 박살 나겠구나. 그런데 우리가 권력을 갖다 거저 먹어야 되는데, 접수해야 되는데, 이게 손 안 대고 코 풀어야 되는데 제일 방해되는 게 뭐냐? 탄핵 반대파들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을 갖다 물리치려면은 우리 이름으로 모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얘네들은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릴 생각이 없어요. 문재인 정권이 무너지면 거저 먹을 생각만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행동을 보세요. <laughs> 얘네들 밑으로 모인다는 게 얼마나 멍청한 일인지 참. 결국 한국의 종북들은 김정일과 김대중 죽고 난 뒤에 두 사람을 대체할 만한 중심적 인물을 세우지 못하고 그전까지 장악해놓은 정치, 언론 그리고 법조계 내 진지적 조직화로 지금까지 위세를 떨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김정일과 김대중 같은 인물이 없으니까 위기에 자초하고 그리고 극복할 만한 능력이 없어서 지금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알고 보면 우파고 좌파고 다 지리멸렬합니다. 지리멸렬하지 않은 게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